시금치가 빨리 크겠습니다. 비닐을 덮어놓으니까요.
나는 저 모델이 잘생겨갖고
아, 우리 현모 친구하고 우리 원장님입니다.
모자라. 아이고, 모자를 안 벗을라. 모자 벗어보면 다 안 봐.
동네 형님들이 와가지고 이제 같이 도와주고 있습니다. 비닐하우스의 온도가 이십오 도입니다. 비닐을 좀 더 뚫어놨습니다. 지금 이렇게 비닐을 덮었습니다. 시금치가 웃자라 가지고 십일월 사일 날 다시 재파종 했는데 날씨가 추워 가지고 시금치가 안 커서 이제 비닐을 덮은 상태죠. 이 시금치가 잘 크면 농약도 안 해가지고 비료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아주 몸에는 좋을 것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